반갑습니다. 진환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오월 이십구일에 출시하는 레이븐 투 무소과금 직업 추천 영상이 되겠네요. 최근에 인게임 영상들이 공개가 되었더라고요. 아스달 연대기와 같은 회사죠. 넷마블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시안 판타지를 아스달 연대기로 보고 있고 레이븐 투를 중세 다크 판타지로 접근하시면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소과금 직업 추천 지금 시작할게요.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무소과금 추천 직업은 나이트 레인저입니다. 이유는 어떤 직업보다도 각종 처치 퀘스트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서 생각을 해보자면 레이븐 투라는 게임도 퀘스트 다섯 개 정도 깨고 보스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 아스달과 같은 같은 형태의 퀘스트라면은 저는 일 순위는 나이트 레인저입니다. 아스달을 조금만 하고 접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꼼수라고 걸치기가 가능했습니다. 이걸로 전투력이 아무리 낮아도 엄청 센 메인 퀘스트 보스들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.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와 세 번째 무소과금 추천 직업은 디바인 캐스터와 엘리멘탈리스트입니다. 나이트 레인저와 마찬가지로 사거리가 길어서 위에 추측대로 레이븐 투가 나온다면 보스 몬스터 처리도 용이할 것 같고요. 각각 나눠서 이야기를 하자면 디바인 캐스트는 자가치유가 가능해서 사냥 지속력이 높을 것 같습니다. 엘리멘탈리스트 같은 경우도 사거리가 길고 무엇보다도 꼭 무소과금이 아니더라도 강력한 광역 마법 덕분에 과금을 어느 정도 하시는, 하실 유저분들도 몰이 사냥을 위해서 많이 선택하는 직업이 될 거예요. 제가 생각하는 네 번째 무소과금 추천 직업은 디스트로이어입니다. 사거리는 중간 정도 된다고 설명이 쓰여 있고요. 오랜만에 세네라는 무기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이 신선함 덕분이라도 많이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넓은 범위의 화력이라는 설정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고요. 다섯 번째 무소과금 추천 직업은 버서커입니다. 광역 근딜러고요. 제 생각으로는 과금을 하면 할수록 파괴력이 더해지게 되고 딜도 어마무시, 그리고 탱커도 되는, 즉 무쌍을 찍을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초반에 퀘스트를 치고 나감에 있어서는 속도가 약간 느리긴 할 거예요. 마지막 여섯 번째 뱅가드입니다. 탱커죠. 게임이 나왔을 때 아스달처럼 공형 스킬서로 스킬 레벨업을 하는 방식이라면 많이 고통스러울 것 같고, 그래도 기절이 있는 만큼 쟁에서만큼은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퀘스트가 느리기 때문에 여섯 번째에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가지 직업을 제 개인적인 생각과 순서대로 이야기를 했는데, 무소과금 직업 추천이기 때문에 순위의 선정 방식은 퀘스트 처리 속도에 따라서 선정을 했고요. 혹시라도 아스달처럼 보스를 잡아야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는 방식이라면, 거기다가 꼼수도 쓸 수 있는 방식이라면 더욱더 제 예상에 힘을 실을 수 있겠네요. 저 같은 경우 아직 서버는 결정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아스달 연대기 무과금으로 과금러만큼 잘 키웠는데 이게 지금 있는 서버가 한몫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레이븐 투 때도 아스달 연대기 때처럼 서버를 잘 골라서 들어가고 싶습니다. 오월 이십구일이죠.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